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매일 성경 구절 배우기 프로그램, 하루 한 구절 축복이 가득한 삶, 워싱턴주 밴쿠버에서 인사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목사님 목사 응우엔 민 응트가 담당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하루가 축복과 평안으로 가득하게 기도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시다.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그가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오늘 우리가 묵상할 주제는 겸손하신 구세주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과 구세주께서 보여주신 놀라운 겸손을 증명합니다. 우주 만물의 왕이신 예수님은 가난한 아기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으며 여관에는 자리가 없어 구유에 누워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익숙하지만 항상 깊은 묵상을 불러일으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인구조사에 참여하기 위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갔고 도착했을 때 여관에 자리가 없어 예수님은 구유에 누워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궁전이나 호화로운 침실에서 태어나지 않으셨고 동물들이 있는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모습은 인류를 구원하려 오신 하나님의 겸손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은 예수님의 탄생 장면을 묘사할 뿐만 아니라 겸손에 대한 깊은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구유는 동물들이 먹이를 먹는 곳으로 예수님께서 인류와 함께하기 위해 선택하신 가난하고 낮은 곳을 상징합니다. 전능하고 높은 하나님은 궁전의 영광이 아닌 구유의 겸손함 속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 하셨습니다. 이 일은 또한 그 당시 사회에서 예수님이 환영받지 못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관에는 자리가 없었고 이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셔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주의 왕이시지만 가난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한 권력이나 영광을 추구하지 않으시고 인류를 위한 구속의 계획을 위해 오셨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구유에서 태어남으로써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고 그가 태어나신 가난은 불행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구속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겸손한 길을 통해 오셔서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감수하시며 구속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삶에 적용하기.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자. 우리는 종종 명예와 명성을 추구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 미덕인지 상기하게 됩니다. 우리도 단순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며 다른 사람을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믿자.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의 사회적 지위나 삶의 조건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언제나 구원하러 오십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자. 예수님은 자신을 섬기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을 돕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결론. 예수님의 탄생은 신비롭고도 겸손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아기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랑과 겸손과 섬김에 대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 구속의 힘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존경하는 주님의 자녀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과 하나님의 위대한 속성에 대해 깊이 묵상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겸손을 배우고 그분을 섬기는 데 있어 겸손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은 다음과 같으며 이는 우리가 겸손하게 살고 주님을 섬기는 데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조상들과 예언자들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에 대해 신실하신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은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에서 겸손하게 충실히 살아가도록 초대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겠다고 결단할 때 하나님은 항상 그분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하며 우리 또한 이 신실함을 우리의 삶에서 반영해야 합니다. 그것은 순탄할 때뿐만 아니라 시련을 만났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마리아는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했다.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은 마리아가 인간의 개입 없이 잉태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지만 그분은 아기라는 연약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진 분이시지만 그 능력을 자랑하거나 드러내지 않으셨고 겸손하게 아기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권능의 진정한 의미를 겸손함 속에서 자신을 낮추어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에서 찾아야 함을 상기시켜줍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입니다. 예언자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며 구속의 계획을 예언자들을 통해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은 우리가 겸손해지게 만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모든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를 구하는 겸손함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람을 구원하셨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베푸신 조건 없는 사랑의 가장 큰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아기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전능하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사랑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위 사람들을 사랑할 때 이 사랑을 겸손하게 나타내야 하며 자기 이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돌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그분을 찬양하게 하셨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아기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들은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임재를 온 세상에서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을 섬기기 위해 겸손하게 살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고 모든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작은 일에서부터 어려운 상황에 이르기까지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배하러 왔지만 여관 주인은 알지 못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예수님의 탄생은 그분을 믿는 사람들에게 기쁨이었지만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기회를 놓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살기 위해 구속받았으며 그 공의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자신의 필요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기만족이나 자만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통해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그분의 겸손하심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모습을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이 특별한 시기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그분을 여러분의 삶에 영접하여 영원히 구원받고 죄가 용서받으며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위대한 속성으로 이 땅에 오셨으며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그 속성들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바로 그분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으로 그분의 약속은 모든 상황에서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속주의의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변함없고 그분의 약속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삶에서 확실함을 찾고 있다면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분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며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용서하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마리아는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했다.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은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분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절망하고 해결할 수 없다고 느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분을 여러분의 삶에 모시고 그분의 무한한 능력이 매 순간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느껴보세요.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입니다. 예언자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며 그분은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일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으며 그분은 여러분을 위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걱정과 어려움에 대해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람을 구원하셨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무조건적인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구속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그분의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거절하지 마세요. 그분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여러분을 죄에서 구속하시도록 하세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그분을 찬양하게 하셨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은 아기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들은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임재를 세상 곳곳에서 드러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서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힘들거나 외로울 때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 옆에 계시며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배하러 왔지만 여관 주인은 그 기회를 알지 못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회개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며 그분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기회를 가지고 있지만 그 구원의 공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분의 공의 앞에서 정직하게 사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 그 겸손하신 구주를 여러분의 삶에 영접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입니다. 예수님은 사랑과 권능 그리고 공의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을 구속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지나가게 하지 마세요. 구원의 소중한 선물을 받으세요. 오늘 예수님을 믿고 영원히 구원받고 죄가 용서받으며 영원한 생명을 받으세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한 성탄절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이 메시지를 친구들과 가족에게 전하고 매일 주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 ring, making spirits bright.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Day or two ago, I thought I'd take a ride, and soon Miss Fanny Bright was seated.